자, 빅토리호 모처럼 구강자리에 한번 들어왔습니다. 참돔입니까? 부실입니까?
모르겠습니다.
예. 오늘은 들물은 약하고 날물이 센 날입니다. 예, 들물 낚시하고 고기 잡으면 철수고 못 잡으면 저 홍도로 도망가던가 반대로 가야 됩니다. 지금 첫수입니다. 지금 안경섬입니다. 북녀도 5대지 6호대입니까? 목줄 12호 세팅입니다. 참돔이네. 빠가 한 마리 올라온다. 6자. 예, 축하드립니다. 모처럼 참돔 같은 놈 한 마리 잡았다. 자, 6자입니다. 6자. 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사모님 한 마리 땡깁니다. 이거는 종자가 참돔으로 느낌이 오늡니다. 참돔이 사이즈 좋아요. 삼나도 썰입니다. 목줄 12호 세팅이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이게 이제 참돔이면 상당히 큽니다. 7자 이상 내 바라보는데. 몸도 약간 휘청거렸습니다.
다 올라온다.
부시리.
부실이요.
응, 부시리.
아따야. 아따.
자, 축하드립니다. 방어네, 방어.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사장님 한마리 땡깁니다. 오늘 처음 낚시질 하시는 분입니다. 원래 처음 하시는 분들이 사고 칩니다. 방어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한 마리 땡깁니다. 부부지간에. 지금 현재 참돔 2마리, 방어 2마리 잡아놨습니다. 아, 고기 보입니다. 방어로 느낌이 옵니다. 방어 맞습니다.
몰라. 부실인가 봐.
방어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편안하게 낚시하세요. 긴장하면 안 됩니다. 편안하게. 참돔입니까?
그런 것 같네요. 느낌이.
여기서 들물 한 10시 반, 11시까지 들물 보고 도망가야 되면 날물이 너무 세가지고 도망을 가야 되니까 지금 홍도 쪽에 배가 16대 있다 합니다. 야행배들 빠져나가면 그 자리에 들어가려고 지금 들물려 보고 있습니다. 방어로 느낌 옵니다. 예, 방어는 뭐 한 7, 80 되는데 한 마리만 잡아도 온 가족 회식하고 남습니다. 자, 방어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한 마리 땡깁니다. 이제 날물, 초날물입니다. 좀 있으면 도망가야 됩니다. 좀 전에 방어 한 마리 잡으시고, 이게 담배를 물어야 돼, 담배를. 이제 담배를 딱 물게 입질 바로 오네. 아, 이거 부시리는 못 잡았고, 좀 방어하고 참돔만 잡았습니다. 아, 요거 부시리입니다. 선장은 딱 대가리만 봐도 압니다. 요거 부시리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 첫 부시리입니다. 아이고, 이거.
야, 요거 물건입니다. 스텔라 2만원에 경량간입니다. 요거, 저기 부실입니다. 그치가 왔어, 왔어, 왔어. 아싸. 아싸리. 자, 요 집이 더 빠릅니다. 야, 따, 야, 이거 단디 아니죠, 단디. 자, 낚싯대 쿡 박아봅니다. 자, 이 메다급 되겠다, 이거. 자, 내 마네가 저 완전 활처럼 휘어봅니다. 이게. 엿가락 휘듯이. 자, 더블 들어왔습니다. 자, 요거는 부실입니다. 이거 100% 부실입니다, 이거는. 정난간에 이래만 휘는 거는 처음 봤네. 요거 메다급입니다, 요거는. 자, 요 손맛을 보시려고 빅토리 오셨습니다.
이게 빠른데요, 밑에가.
예, 예. 밑집이 좀 빠르네. 요것도 밑에 부실이네. 어이, 둘 다 떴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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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깐만, 저 집에 가야 위에 쪽으로 가야 된다. 자, 이제 후반에, 이제 초날물에 좀 됩니다. 이거 부실이네. 아, 부실입니다. 아, 무슨 색이, 무슨 색깔이었죠?
빨간색.
네, 빨간색. 예, 축하드립니다. 이제 홍도에 왔습니다. 고모바에 배 잡았습니다. 우리 사모님, 홍도에 첫 히트입니다. 안경섬에 들물 보고, 이제 홍도 왔는데, 좀 전에 이쪽 사장님이 낚대가 딸리 들어가 봐갖고, 낚대 물에 빠져보세요. 재수 좋게 낚시는 건졌는데, 옆에 사모님이 낚싯대 건져줬습니다. 지금 사모님이 좋은 일 하니까 또 한 마리 또 온다 합니다. 아, 요거 작은 건 아닙니다. 한 8자 이상은 됩니다. 네, 잘하고 있습니다. 아주 모범적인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바톤 타치.
바톤 타치. 예, 예. 옆에서만 잡아주세요. 낚싯대만. 예, 끝까지 사모님이 하세요. 요거 잡아내면 최대 같습니다. 상어 따라올라. 자, 이 3다도 썰입니다. 팬일 8,500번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늘 몸살 나시겠네.
아주 노련합니다. 여성분이. 이 빅토리호에는 누누이 말하지만 여성분이 눈부신 조황을 올릴 경우가 많습니다. 자, 메다 22면 무로성성을 드립니다. 안 아깝습니다. 그런 거. 자, 메다 얼굴 한번 봅시다, 오늘. 예, 저 고기 보입니다. 자, 끝까지. 메다 되겠다.
내도 되겠다.
메다 되겠다. 자, 떴습니다. 풀어, 풀어, 풀어. 예, 잡았다. 예, 예, 축하드립니다. 혹돔 같습니다. 소삼 잘하는 동네에서 오셨습니다. 오늘 처음 오셨는데, 아직 이렇다 손맛을 못 보시는데, 첫수 혹돔입니다. 자, 혹돔. 자, 혹돔. 자, 혹돔 저거 말려가지고 쪄서 먹으면 맛이 있다고 합니다. 미역도 같이 올라왔네.
낚시 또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 빅토리호 오늘 저 안경섬 갔다가 홍도 갔다가 이래 바빴습니다.
꼬리 지느러미도 달라요.
홍도에서는 요거 한 마리 잡았어요. 요거 한 마리. 메다 6 우리 사모님 한 마리 잡고 혹돔 한 마리 잡고 나머지는 전부 다 안경섬에 잡은 겁니다. 자, 요 살리는 거 4마리 있고, 자, 요겁니다.
꼬리 챙깁니다.
참돔 62, 64가. 자, 각자 고기 챙겨가시고.